할렐루야, 참으로 좋은 아침입니다. 예. 매일 보는 구름이지만 항상 어떻게 이렇게 다를 수 있는지 풍경이 참 기묘하고 또한 아름답습니다. 오늘 또 참 주님께서 주신 이 말씀 가운데 어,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 은혜들이 또 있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어, 이제 요, 이, 이 요아스 왕이 본격적으로 치리를 시작하면서 특별히 성전에서 돌아가는 일들, 그리고 제사장들과의 관계 가운데 여러 가지 질서들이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까지는 제사장이 직접 수금하듯이 그 헌금을 받아서 이걸 갖다가 이제 그 맞게 썼는데, 이 부분이 이제 마땅하게 이루어지지 않다 하여서 요아스가 이제 직접 이것을 걷지 않도록 하고, 어, 제사장들이 손대지 아니하고 이 과, 그 궤를 가져다가 그 궤에다가 말 그대로 이제 헌금함이죠. 오늘날 보자면 예전에는 교회에 들어올 때 입구에 헌금함이 있었어요. 그렇죠? 요즘 그렇게 두는 교회가 있기는 합니다, 아직도. 그리고 거기에다가 넣기도 하고, 또 이 헌금함을 두기는 두었지만 그걸 직접적으로 쓰진 않고 중, 이제 예배 중간에 다 이제 헌금을 하고 헌금 시간에 그걸 가지고 이제 예배 가서 드린 다음에 예배 다시 또 헌금함에 넣기도 하고 여러 용도로 그렇게, 어, 그 방법들을 여러 방법으로 쓰는 것을 보는데, 여기는 제사장이, 어, 대제사장이 여호야다가 궤에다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제단 그 가까운 곳 거기 어귀에다가 이게 두었다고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요 위치에 대해서는 뭐 학자들마다 또 그 설왕설래가 있습니다. 어떻게 제단 옆에 그런 자리를 두느냐 해서, 어, 거기 두지 않았을 것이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 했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분명하게 막 성전 뜰에 들어오는 그 성전에서, 어, 들어가서 막 나오는 그 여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그 뜰에서부터 시작해서 헌금함에 두었던 걸로 그렇게 성경에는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제단 가까운 곳에다는 둘 만한 마땅한 자리가 없었을 겁니다. 이에 그 궤 가운데 은이 모이면은 이제 그 철저하게 대제사장이 오고 왕의 서기가 와서 그 은을 양쪽에, 그러니까 관리하에 은이 계수가 되는 겁니다. 그 은을 계수해서, 어, 달, 달아서 각각 일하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이런 모습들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합리적으로도 보이고 또 아주 그 투명하게 보이고, 이렇게 마치 이제 그 어, 제도가 개혁되는 것으로 이렇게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바탕 안에는 결국 이 역사가들이 보기에는 왕권과 제사장권이 서로 어, 마주치면서 그 요아스 왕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다음부터는 자신이 제사장들의 힘을 좀 빼고 어, 성전에 있는 그, 어, 이런 재물들을 함께 관리 감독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개혁한 걸로 이렇게 비추어서 보여집니다. 이집트만 해도요, 제사장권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여러 번 제사장들을 향한 개혁, 어떻게 보면은 쿠데타 비슷한 왕들이 행하는 조치들이 참 많았습니다. 어, 제사장이 어, 왕, 왕권의 그 영향력 밖에 있기도 했지만 그 많은 재물들이 제사장 손 안에 들어오고 제사장들이 사적으로도 또 성전을 수비할 수 있는 수비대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왕, 왕들에게는 굉장히 위협이 되었었죠. 어, 좀 전에 우리가 바로 이 전에 봤을 때도 마찬가지로 아달랴를 몰아내는데 가장 크게 기여했던 것은 제사장들이 함께했던 레위인들의 성전 수비대입니다. 예전에는 경찰력이 따로 있지 않고 레위인들이 이 경찰력을 대신했습니다. 그 말은 즉 율법에 어긋나는 일들이 있으면 그걸 누가 가서 끌고 와서 이 처벌을 했냐, 다 레위인들이 이 일들을 맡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무력을 동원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있었고, 또 성전 안에 이런 것들을 둘 수 있는 그 성전이 한마디로 보물창고, 금고처럼 은행처럼 역할들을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아마 왕이 이런 제도 계획들을 하면서 어느 정도 제어를 한 게 아닌가 이렇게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뭐 이것을 너무 그렇게 그런 방향에서만 볼 필요는 없겠지만요. 이렇게 할 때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나옵니다. 이 은을 받아서 일꾼에게 주는 사람과 회개하지 아니하였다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 회개하였단 말은 하샤브라는 단어는 어, 이 생각하다라는, 판단하다라는 뜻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이걸 주면서 면밀히 고려하고 이것을 평가하고 어, 판단해서 이걸 줘도 되는가, 이걸 얼마나 요청을 했는데 이게 주는 게 마땅한지 이것을 따져보거나 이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달라고 하면 달라는 대로 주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그들이 성실하게 일을 하였기 때문이에요. 그 말은 정직하게 일을 하였다는 것이죠. 즉, 어, 여기서 에무나라는 단어가 써 있는데 이게 아멘이라는 단어와 같이 연결이 되는 단어죠. 그러니까 믿는다는 뜻이죠. 이것은요. 그들이 하는 것을 뭐 어떻게든지 믿었다는 뜻이죠. 저는 이 부분이 시사하는 바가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날 교회에도 상당히 시사하는 바가 크다. 세월이 수상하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모든 일들도 투명하게 해야 된다는 말 한 가운데 다 따지고 드는 일들이 이제 많거든요. 이게 나쁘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늘날은 어쩔 수 없이 필요해요. 이런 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기 위해서 절차들도 필요하고 아예 그런 것을 제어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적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점은 정직함과 신뢰가 기본이 되어야 되는데 교회에서 그런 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고 어, 일단은 증명해 보여야만 되는 그러한 것들이 교회 안에 마땅한 일로 자리 잡았다는 것이 제가 좀 가슴 아픈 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절차에 넣어두고 규칙에도 넣어두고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마음먹은 사람을 막을 길이 없어요. 그러니 교회는 참으로 신앙 안에서 어, 그 일을 맡은 자들은 마땅하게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가운데 정직하게 일을 해야 될 것이고, 또 그 일을 함께 도모하는 사람들도 이러한 것으로 인해서 서로 어, 뭐라 그럴까, 교회 안에 그 신실함이 자리 잡, 잡을 수 있도록 어, 이 틈타지 않도록 그렇게 질서들을 세워가면 참 아름답겠다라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바람대로 되진 않죠. 워낙 세상이 <laughs> 수상하기 때문에 그렇게 뜻대로만 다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이제 제사자, 제사의 종류가 등장을 합니다. 여기에서요. 어떤 것들이 등장하냐면 십육 절에 보면 속건제의 은이 등장하고 속죄제의 은이 등장을 해요. 혹시 속건제와 속죄제가 어떻게 다른지 아세요? <laughs> 속건제, 예, 이거 물어보면 아시는 분 참 많지 않습니다. 그냥 들어서 아, 그런가 보다 그러지, 속건제, 속죄제가 어떻게 다른지를 어, 명확하게 구분하는 분들 참 많지 않아요. 속건제의 은과 속죄제의 은이 있는데 이것은 여호와의 성전에 드리지 않고 제사장에게 돌렸다라는 부분이 나와요. 여기에서 말하는 속건제의 은, 이것은 케세프 아샴이라고 말을 하고요. 속죄제의 은은 또 케세프 하타오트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아샴이라는 뜻은 죄과 죄, 죄란 뜻이에요. 범죄하다는 뜻이고, 이것은 저, 어떻게 보면 행위적인 측면에 조금 더 약간 그 뉘앙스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이, 그리고 하타오트라는 말은 이것 또한 범죄하다는 뜻, 예, 하타트라는 그 단어에서 이렇게 그 여성 복수형으로 바뀌어져 있는 것인데요. 이게 속죄제로 번역이 된 겁니다. 이것은 레위기 사 장에, 어, 이렇게 규정이 되어 있고, 또 십구 장과 이십 장과 이십이 장과 이십사 장 이렇게 각각, 각각의 이, 그 사례들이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속죄제라는 것은요, 죄를 짓는 것에 관한 것인데, 말 그대로 속죄제를 하면은 죄를 깨끗게 하는 그런 제사죠. 이 여기서 하타트라는 말 가운데 죄 짓다라는 의미라는 이 하타라는 데서 조금 강조형이 되면 뭐가 되냐면요, 히테라는 말이 됩니다. 제가 너무 어원 분석을 해드리는 것이 좀 너무 그렇긴 한데, 자, 말을 하자면요, 강조형이 되면은 뭐가 되냐면 씻다라는 단어가 돼요. 그러니까 죄를 짓다라는 의미에서 좀 강조형이 되면 그 죄를 이제 씻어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그 학계의 학자 한 분은 어, 이 단어인 속죄제라는 번역이 마땅한 번역이 아니다. 이것은 모든 것을 정결케 하는 정결 어, 제사를 뜻하는 단어로 어, 번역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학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상당 부분 동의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국내에서 그 레위기만, 레위기의 전문가인 또 이 교수님 한 분은 이 부분이 씻는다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긴 하지만 결국은 뭘 씻냐면 죄를 씻는 거예요. 부정이라는 상태를 뭐라고 해석을 해야 되느냐. 성경에서 보면 죄인이다, 의인이다고 말할 때 우리가 알기로는 어, 나쁜 죄를 지은 사람, 그 다음에 죄에서 떠나서 아주 의롭게 된 사람, 이렇게만 우리는 이해를 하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 죄인과 의인이라는 뜻은 하나님의 율법에서 정결함을 유지하고 있는 사람, 내지는 정결함을 유지하지 못해서 부정하게 된 사람, 이런 그룹으로 나누는 거예요. 의인과 악인에 대한 이 뜻은요. 그러니까는 하나님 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하는 자잘한 죄들을 지은 그런 상태가 죄인, 또 그런 데서 아주 떠나서 세속에서 떠나가지고 어, 그런 상태를 유지하는 사람이 의인, 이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러니까 모든 죄를, 예, 죄와 이 정결이라는 것은 서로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속죄제라는 말이 잘못된 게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죄를 짓는다는 것은 뭐냐면요, 부지불식간에 짓는 죄를 바로 그 정결하게 하는 제사가 뭐냐면 속죄제예요. 자기도 모르게 짓게 되는 그런 그 부정의 상태, 죄의 상태가 바로 이 속죄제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그 뭐랄까 부정한 상태에 어떤 걸 접촉을 해버렸다 할지 이런 것들요. 이런 것이 다 속죄제에 해당돼요. 이렇게 해서 그 정결하게 만들어지는 그런 죄의 상태에서 만들어진 상태가 바로 속죄제라고 해당이 되겠죠. 그런데 어, 그리고 레위기 사 장 일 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여기서 그릇이라고 말하는 게가 이 히브리어로 쉐가가라는 단어가 쓰여 있는데 이것은 실수로 지은 죄예요. 그러니까는 알, 이 실수라는 것은 알지 못해서 그런 상황이 벌어질 줄 모르고 되게 된 일들이 바로 이 속죄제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속건제는 뭐냐면 과오가 있는 상태예요. 그것이 이제 속건제예요. 예. 그걸, 그런데 이 속건제도 어떤 부분은 뭐냐면 모르고 실수로 건드렸어도 그 결과물이 뭐냐면 보상이 필요한 일들, 구체적인 피해가 발생한 일들에 해당되는 모든 것들이 다 속건제예요. 예. 내, 내가 악의가 없다 하더라도 그 결과적으로 어떤 그 보상이 필요하거나 아니면 다시 그, 그것을 그, 그 원상태로 회복해줘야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하게 되는 일들이 바로 속건제라는 거죠. 예. 그래서 속죄제는 어, 부지불식간에 이루어지는 일들, 속건제는 어, 뭐 깨달을 수도 있고 내지는 설령 자기가 의식을 못했다 하더라도 결과적으로 이 일을 배상해줘야 되는 일들이 생겨나는 모든 일들, 이런 것이 바로 이 속건제에 해당이 됩니다. 자, 요런 은들. 그래서 속건제의 은 같은 경우는요, 여기에 어, 여기에서 하나님께 속건제를 드릴 때 여기에 가치 안에 그 배상 플러스 뭐가 들어가냐면요, 그 벌점 같은 게 들어가요. 예, 그냥 그대로 일 대 일이 아니라 여기에서 그 어느 정도 조금 오분의 일 정도 해당되는 이, 그 오분의 일 정도 해당되는 가치에 대한 피해 보상의 그 성의가 들어가야 돼요. 그건 누구한테 가냐? 그건 제사장한테 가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잖아요. 벌금 같은 거죠. 어떻게 보면 그게 들어가서 그 제사장에게 들어가고, 제사장은 이걸 가지고 필요한 것들을 더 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좀 나누어 가지고 제사장이 이것을 관리하도록 따로 이것은 제사장 권한으로 두었다는 것이죠. 그때에 아람 왕 하사엘이 올라왔다라고 해서 또 갑자기 장면 전환이 확 됩니다. 그러면 이 모든 일들 있잖아요. 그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종교개혁들, 그거 절차들을 정리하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보수하고 이런 모든 부분들이 언급된 다음에 갑자기 하사엘이 확 나온단 말이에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모든 성경의 흐름은요, 전후 관계가 분명히 연결이 되어 있어요. 따로 떼어서 볼 수가 없습니다. 하사엘이 갑자기 쳐들어와서 가드를 점령하고 예루살렘 향하여 올라온다. 이 말은 곧 이 안에 하나님의 징벌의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이러한 의도 가운데 우리가 유력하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요아스가 행한 모든 이런 종교적인 종교개혁이 순수한 의도대로만 진행된 것은 아니었겠다라는 생각이 또 깔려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 부분은 역대기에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이 부분은요. 자, 하사엘이 올라와서 가드를 쳐서 점령하고 지명이 딱 등장을 해요.
그러면 이 지명이 갖는 의미가 있단 말이죠. 뭐 어디를 점령을 했어. 그러면 그 점령했다는 의미는 일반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 하사엘이 쳐들어오면 저기 북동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아람 나라가 북동쪽에서 바산이나 그쪽 길르앗 쪽을 치고 돌아서 내려오거든요. 그리고 길르앗 쪽에는 왕의 대로를 타고 내려오면서 어, 요단 동편 쪽을 치면서 위협을 하는 것이 보통 아람 국가가 해왔던 전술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가드를 점령했다는 말은 가드는 어디냐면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산지가 서로 맞닿아 있는 그 쉐펠라라고 불리는 평지에 있는 곳입니다. 이 가드는 굉장히 중요했기 때문에 초반에 자주 언급이 됐습니다. 남북 분열왕국 때 국경전쟁을 할 때 북이스라엘 왕국이 남유다를 치기 위해서 점령하고 위협하려고 했을 때 등장하는 도시가 이 가드입니다. 가드를 점령하면은 곧바로 산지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가드를 점령했다는 것이 요단 동편에서 여리고까지 내려와서 여리고도 치고 그 다음에 그 베냐민 지파의 산지를 타고 올라와서 마음대로 오가면서 남북을 그 종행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하사엘이 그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그런 상태를 말한다라고 말을 표현하기도 하지만, 그런 상태가 아니라 오히려 그 위쪽에서부터 시작해서 갈릴리 쪽에서부터 시작해서 해안 평야를 타고 내려오면서 그쪽 지역을 그 양대 지역, 즉 건너편에는 왕의 대로, 해안 평야 지역에는 해안 평야 도로인 국제 교역로를 다 위협할 수 있는 상태, 그 상태를 표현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가드를 점령한 것은 직접적인 예루살렘에 대한 위협이에요. 그러면서 가드만 치고 올라오면은 거기서부터 어디로 바로 그 치고 올라올 수 있냐면 아얄론 골짜기나 소레 골짜기를 다 치고 올라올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예루살렘 성까지는 순식간에 올라올 수 있는 곳이 바로 그 지역입니다. 그러면서 결국 예루살렘을 위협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왕 요아스가 어떻게 했냐면 자신들의 그 선조들이 구별하여 드린 성물들, 여기서 구별하여 드렸다는 것은 거룩하게 하나님한테 하나님의 것입니다라고 해서 고르반 해둔 거예요. 다 이렇게 해서 넣어둔 하나님의, 하나님께 바쳐진 것들입니다. 이 성물들은요. 그래서 이것을 어, 성경에서는 다 카도시라는 단어하고 연관지어서 전부 거룩이라는 단어하고 연관지어서 여기다 넣어두었는데, 이것들을 긁어다가 아람왕 하사엘에게 바쳤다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분명하게 문제가 되어 보이죠. 어, 요아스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과 관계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이제까지 해왔던 종교개혁, 그 물질에 대한 종교개혁들이 순수하지 못했다는 것이 여기서 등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제사장도 너희들이 자꾸 이것도 손대면서 너희들 힘 키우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말고 이제는 내가 보는 데서 계수하고 내 관리 감독 하에서 그렇게 해 라고 하면서 제사장을 탓했는데, 알고 보니까 요아스가 그 돈을 결국은 자기가 훔쳐서 자기의 뜻대로 쓴 거예요.
저는 그렇습니다. 헌금에 관해서 민감할수록 돈에 민감한 사람인 걸 보게, 보게 되고요. 권위에 민감한 사람일수록 굉장히 권위적인 것을 보게 돼요. 사람이 자기가 보, 보고자 하는 방향, 또 자기가 마음에 갖고 있는 방향이 밖으로 드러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꾸 그런 부분에서 그 예민하고 자꾸 그런 말이 나오고, 누가 좀 자기를 약간 그 하대하는 듯 하면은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그 발끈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자기 밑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서 도전적일 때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운전하고 가다 보면 조금만 옆에서 잘못 이렇게 끼려고 해도 뒤에서 막 빵빵한 사람들 있잖아요. 이런 사람들은 십중팔구 그런 끼어드는 걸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하는 거 왜 네가 마음대로 하냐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에요. 대부분 보면요. 요아스 왕은 결국 자기가 그렇게 어, 말하고 지키려고 했던 부분들, 이 부분들이 무너지면서 하사엘에게 이 재물을 의지해서 재물로 해결을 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하사엘이 예루살렘을 떠났다는 겁니다. 그리고 요아스에 대한 평가들이 일어나는데 갑작스럽게 요아스의 신복들이 일어나 반역해서 실라로 내려가는 길가에 밀로궁에서 그를 죽였다라는 그런 말이 나옵니다. 그 왕국에서 맞아 죽은 겁니다. 요아스는요. 왜 이렇게 죽었을까? 그리고 그는 다윗성에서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었다. 아들 아마샤가 왕이 되었다. 이렇게 나오고 끝이 나는데 역대기에는 굉장히 자세히 나오고요. 이 죽은 다음에 평가가 훨씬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여기에서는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장사되었다 나오지만 역대기에서는 그렇게 장사되지 못한 걸로 나와요. 역대하에 보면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의 일이에요. 이것은요. 죽고 죽을 때 백삼십 세였대요. 굉장히 옛날 사람으로서는 엄청나게 장수를 하고 돌아가셨어요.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여호야다는 오히려 다윗성 여러 왕들의 묘실 중에 장사가 되었습니다. 왕가와 함께 결혼을 했잖아요. 어떻게 보면 여호야다는요. 그리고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성전에 대해서 선을 행했기, 행했기 때문에 이렇게 왕들의 묘실 가운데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야다가 죽은 다음에 유당 방백들이 와서 왕에게 요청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이제 여호야다가 죽고 나니까 좀 우리 좀 기 좀 피고 삽시다 이거예요. 어떤 뭘 기, 기를 피냐. 하나님 중심으로 해서 우리를 갑갑하게 그냥 막 둘러다니는데 좀 자유스럽게 신앙생활하게 해주세요 라고 말을 한 거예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데 허락을 해달라는 거예요. 아세라 목상과 우상을 섬기는 것이 어떻게 이렇게 자연스러울까? 이미 혼합주의 종교는요, 하나님과 함께 아세라가 섬기는 일이 자유분방하게 이루어졌음을 고고학적 증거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바알의 자리에 하나님의 이름만 붙였을 뿐이지 그 우상의 이름에다가 다 자기들이 편한 장소에서 편하게 편한 방식으로 어, 그 제물을 드리고 기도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유다 전역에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는 거예요. 선지자들을 보내서 경고를 하시는데 특별히 누가 등장하냐면 여호야다의 아들 스가랴가 등장을 합니다. 스가랴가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영의 감동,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거역해서 스스로 형통하지 못하게 하느냐 하면서 너희가 여호와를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를 버리셨느니라 라는 아주 그 날카로운 그 예언을 또 선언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리가 함께 꾀하고 라는 사람들은 누구예요? 이렇게 자유스럽게 하고 싶었던 사람들, 지적질에서 피하고 싶었던 사람들이 왕과 함께 도모하여서 하나님의 성전 뜰 안에서, 다른 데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전 뜰 안에서 이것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는 스가랴를 붙잡아서 돌로 쳐 죽인 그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요아스 왕이 스가랴의 아버지 여호야다가 베푼 은혜를 기억하지 아니하고 그의 아들을 죽이니. 그러니 이제까지 너희들 콱 눌러놨는데 이제 제사장들이 일어나서 그것에서 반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자라고 하는 것을 한편으로 요아스는 뭐라고 봤을까? 자신과의 권력 다툼으로 봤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것들이 이제는 여호야다 이제 죽고 나서 내가 좀 제, 좀 그 왕권 좀 이렇게 세보고 그 다음에 민심을 얻는 방도로 이런 일들을 행했을 거예요. 사람들의 그러니까 여론조사들 맨날 나오잖아요. 요즘에 몇 프로 몇 프로. 그 여론조사 하면서 사람들한테 신임을 얻는 방편으로 이렇게 끌어들이면서 했을 겁니다. 일을요. 그렇게 했을 때 이걸 지적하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분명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스가랴에 대해서 오히려 끌어다가 스가랴를 쳐 죽임으로써 어, <clears throat> 하나님 앞에서 큰 범죄를 하게 되었죠. 그가 죽을 때 어떻게 외치냐면 여호와는 감찰하시고 신원하여 주옵소서 아니라, 마치 뭐 우리 스데반 집사님 돌 맞아서 그 순교하실 때 장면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호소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이 부분을 놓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삼십오 절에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율법사들과 당시에 자신들의 의로움을 지킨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 뜻에서 떠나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시작해서 성전과 제단 사이에 너희가 죽인 어, 바가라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리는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구체적으로 들어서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난 뒤에 일 년여 뒤에 아람 군대가 요아스를 치려고 올라와서 어, 이스라엘을 치고 그 다음 노력해서 갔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람 군대가 여기에 이 표현이 그래요. 이십사 절에 보면 아람 군대가 적은 무리로 왔으나 여호와께서 심히 큰 군대를 그들의 손에 넘기셨다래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있을 때는 자신들이 키워왔던 모든 것들이 오히려 힘이 되지 못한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 버렸음이라 라고 말하면서 이와 같이 아람 사람들이 요아스를 징벌하였더라. 이때 요아스가 부상했대요. 여기에 구체적인 이제 배경이 나옵니다. 요아스가 크게 부상함에 적군이 그를 버리고 간 후에 신하들이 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들의 피로 말미암아 반역하여서, 왜 반역했습니까? 바로 여호야다의 아들들을 쳐 죽인 그 죄 때문에 그를 침상에서 쳐 죽였대요. 그래서 다윗성에 장사는 하였지만 왕들의 묘시에는 장사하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그 구체적인 평가입니다. 인정받지 못했다는 거예요. 시작은 요아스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호야다의 말을 듣고 또 여호야다의 지도하에서 잘하였어요. 그런데 이제는 그 제사장과 이, 이 그 성전에 있는 어, 제사장들을 뭐로 봤냐면 권력 투쟁의 대상으로 봤을 확률이 높았고, 자신 나름대로 개혁을 빙자하면서 한편으로 자신들의 세력들을 좀 더 키워내는 일들을 보여줬는데 어, 자신의 욕심에 빠져서 요아스는 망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요아스, 예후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면밀히 봐야 될 것은 항상 마치 선한 것처럼 이게 여기에 큰 대의가 있는 것처럼 행하면서 자기의 욕심을 끊임없이 찾는 사람들, 그런 세상의 사람들처럼 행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교회에서는. 오늘날 그 정치인들 지금 보십시오. 무슨 전당대회 한데 뭔다 한데 자기들이 마치 다 살릴 수 있는 것처럼 말하지만 얼마나 뒤가 정말 추잡스럽습니까? 보면은요. 하는 것들을 보면요. 그런 사람들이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된다는 거 끔찍한 일이에요. 보면요. 하나님의 몸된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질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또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우리가 모두 함께 직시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가운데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마음은 저희들도 속을 때가 있습니다. 마치 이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인 것처럼, 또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이 마치 정직한 일인 것처럼 그렇게 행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평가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의도를 하나님께서 아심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을 속일 수 없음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럼으로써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또 정결한 상태로 하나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